빠지면 안돼, 빠지면 안돼. 오, 아, 여러분 삼치를 낚았습니다. 와, 설마 설마 했는데 사이즈는 근데 좀 작다. 첫 삼치입니다. 첫 삼치. 아, 사이즈는 좀 아쉬워도 기분 좋네요. 자, 가라. 기절했는데 간다. 빠졌나? 좀 무겁긴 한데, 아, 고기는 아닌 것 같아. 뭐야, 뭐가 딸려와. 풀치도 한수. 양아, 이거 줄까? 아, 먹어라. 야옹이 물, 새끼 고양이한테 줬어, 야옹이가. 와, 여러분, 저 지금 낚시 시작한 지 한 10분 15분 됐나? 지금 삼치 한 마리하고 풀치 한 마리 바로 올라왔습니다. 아침이라 이 아침 피딩 시간에 딱 맞춰서 왔더니 그래서 무는 건지, 일단 대상어는 삼치긴 한데 뭐 삼치든 풀치든. 아, 근데 모기가 너무 많다. 지금 네, 나와요. 아, 가려워 죽겠다. 아우, 걸긴 걸었어. 근데 힘이 좋긴 한데 풀치야, 풀치. 얘는 아주 그냥 풀치가 풍년이로구나. 아이고. 야옹아, 자, 먹어. 가서 애기 고양이들 줘라. 어, 그렇지. 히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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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힘없이 딸려오는 이 친구는 사이즈가 나쁘지 않, 아. 자, 먹어, 먹어. 삼치 잡으려고 왔는데 삼치는 아까 혀끝발로 끝난 것 같은데 느낌이. 삼치가 안 나오고 자꾸 풀치만 나오네. 저 풀치도 너무 재밌는데? 아, 힘들다. 여기는 그냥 캐스팅하고 리트리브만 하면 풀치들이 아주 그냥 메타를 환장하고 쫓아옵니다. 히트, 히트, 히트. 오, 힘 쓰는데? 뭐지? 치겠지. 교통사고. 풀치기 어쩐지 무거웠어. 아, 풀치. 오늘 아침에 여기서 낚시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은 삼치를 얼굴 보기는 했는데 지금 시간이 오전 7시입니다. 일단 들어갔다가 이따 저녁에 이 자리에 다시 와가지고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아쉬워서 집에 가기 전 한 번 더 캐스팅 했는데 양태 한 마리 추가요. 히트! 아, 근데 힘이 좀 약한데? 아, 빠지면 안 돼 진짜. 이번엔 빠지지 말자. 이번엔 뭐야? 오, 양태인가 보다. 또 양태, 양태.
가져가, 가져가. 고군산군도 야미도입니다. 여기 지금 야미도 들어와서 지금 초입부터 좀 안내를 좀 해드릴게요. 일단 들어오자마자 여기 좌측에 보면 이렇게 화장실 여기 있고, 여기 앞에 주차장, 그리고 이제 선착장, 뭐 여기가 이름이 뭐야, 야미도 선착장이고요. 일단 여기다가 주차를 잠깐 하고 여기 주변 환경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들어오면 넓은 주차장이 이렇게 있고요. 바로 앞에 화장실이 있어요. 여기 화장실도 상태가 지금 그 청결 상태가 양호한 편이에요. 게다가 그냥 전부 이렇게 난간에서 이렇게 낚시가 가능한 지역이기 때문에 차박도 가능하고 워낙에 유명한 곳이고 사람들도 많이 오는 곳이기 때문에 주말에는 조금 붐빌 수가 있다라는 점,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앞쪽에 편의시설하고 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차장에 이렇게 차 바로 주차해 놓고 여기 지금 내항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여기서 낚시가 가능합니다. 저는 여기서 낚시를 하진 않았는데 여기 앉아가지고 뭐 풀치 낚시도 하시고, 그 이후부터는 뭐 여기서 이제 쭈꾸미, 갑오징어 두 종류 낚시들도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차박을 할 수 있는 또 그런 또 포인트하고 여기 주변 편의시설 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화장실을 지나서 이렇게 지금 좌측으로 이렇게 들어가면 이 앞에 편의시설들이 있습니다. 여기 마트하고 뭐 횟집, 그다음에 여기 앞에 커피숍도 있고, 조금 더 들어가면 여기 펜션도 있습니다. 네, 여기도 마트인데 뭐 낚시용품이라든지 여러 가지 전부 다 있어요. 그러니까 필요한 거는 여기서 그냥 바로 구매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오셔도 여기서 바로 필요한 거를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주차장 앞에 그 계단 쪽 여기 포인트 반대편인데 여기는 이제 석축입니다. 저 앞에 앞쪽에 맞은편에 보이는 저 계단 포인트에서 이렇게 돌아서 오시면 바로 이제 석축으로 들어오고 여기서도 이제 낚시가 이제 가능합니다. 그래서 주말 되면 다 빼곡하게 지금 여기도 좀 자리 싸움이 좀 치열해요. 주말에는. 오늘은 평일이라 제가 이제 영상 이렇게 소개하면서 이제 평일이라서 그런지 지금 날씨도 뜨겁고 낚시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여기 잠깐 이렇게 보여드리고, 이쪽 석축에서 나오면 요 안쪽에 이제 그 갯바위 쪽 들어가는 이제 길목이 있어요. 마지막 포인트, 갯바위로 들어갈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쭉 들어가다 보면 그 제 뭐야 마트 겸 슈퍼 낚시점 여기 지금 요 한 군데 지금 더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석수 횟집이라고 여기서 마지막 야미도 바닷가 끝집, 네, 여기서 지금 횟집도 있고, 평일날은 개방이 안 돼 있는 상태고, 이제 주말이 되면 토요일하고 일요일이 되면 여기 지금 앞에 이제 못 들어가게 이렇게 막아놨는데, 요거를 주말에만 개방을 해주기 때문에 안쪽까지 이렇게 차량을 타고 이 낚시 포인트까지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끝까지 들어갈, 근데 이제 주말에는 아무래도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 점은 좀 참고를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또 캠핑들도 하시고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제가 만약에 여기 주말에 왔었으면은 차를 타고 안쪽까지 이제 이동을 해서 끝에서 보여드리면 좋았을 텐데, 여기도 지금 이런 자리에 다 전부 주말에 주차를 해서 여기서 이제 낚시하기엔 너무 좋은 환경인데, 단 한 가지 그 단점이라면 여기는 화장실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화장실을 이용하시려면 아까 그 처음에 제가 그 선착장 그 주차장 있는 포인트 그쪽에서 화장실을 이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화장실을 쓰시려면 좀 멀어도 그게 한 가지 단점입니다. 여기 원투 낚시들 하고 계시고, 안녕. 아우, 더워라. 여기가 이렇게 들어오는데 그렇게 멀지는 않아요. 사실 멀진 않고, 이렇게 지금 뒤쪽에는 이제 산이에요. 갯바위 앞에 이렇게 지금 원투 낚시도 하시고, 밤에는 대부분 여기서 이제 풀치 낚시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여기가 이제 끝 지점입니다. 저 갯바위에서도 낚시가 가능하고, 네, 조금 이제 저런 데는 전문적이신 분들이 좀 올라가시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여기 이렇게 지금 포인트 보여드렸는데, 야미도 일단 제가 여기서 낚시를 해본 소감으로는 일단 포인트가 너무 좋고, 일단 고기가 많아요. 일단 풀치가 굉장히 많고, 오전에 삼치도 한수했지만 삼치가 언제 또 더 붙을진 모르겠는데 일단 삼치 낚시도 가능하고, 그다음에 뭐 바닥에 있는 뭐 양태라든지 뭐 우럭이라든지 광어라든지 다 잘 나올 것 같아요. 뭐 지금 보니까 이제 제가 광어나 이런 뭐 우럭은 잡지는 못했는데, 가을에 이제 오시면은 이쪽으로도 전부 다 이제 쭈꾸미 낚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오셔서 쭈꾸미 두 종류 낚시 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전북 군산에 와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 되게 보시고 나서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풀친 거?